일본의 고대 예언이 실현되고 있습니까? 백이십 년 전 규슈의 한 절에서 발견된 신비한 문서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새로운 지도자와 국운의 대전환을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의 적중률은 무려 칠십 퍼센트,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최근 정치적 격변까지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예언이 경고한 결정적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언된 운명을 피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선 걸까요? 우리의 삶은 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한반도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 서 있습니다. 규슈의 깊은 산속절에서 발견된 한 문서가 세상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백이십 년 전에 쓰여진 이 신비로운 예언은 우리나라의 미래를 마치 책을 읽듯 상세히 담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과연 이 예언은 진실일까? 우리의 미래는 정말 예견되어 있는 것일까? 이 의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예언의 놀라운 정확성을 살펴봐야 합니다. 천구백오 년 한 일본 수행자는 깊은 명상 중에 한반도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의 예언은 마치 역사 교과서를 미리 쓴 것처럼 정확했습니다. 삼십육 년의 주기로 찾아오는 큰 변화들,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전쟁의 시작, 천구백칠십칠 년 산업화의 절정기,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금융위기까지 그가 남긴 예언은 한 번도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와 이천이십 년의 전 세계적 혼란까지 정확히 예견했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전문가들도 예측하지 못했던 사건들을 한 수행자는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그의 예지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예언서가 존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예언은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예언이 모호하고 해석의 여지가 많은 것과 달리 이 예언은 구체적인 연도와 사건을 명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금융위기 당시 전 국민이 금 모으기 운동에 동참했던 그 순간도, 이천이십 년 세계를 뒤흔든 혼란도, 이천이십이 년의 정치적 격변도 모두 예언 속에 있었습니다. 이 수행자의 일상은 철저한 수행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매일 새벽 세 시간의 명상과 백팔 배를 올렸다고 합니다. 세속의 욕망을 버리고 오직 진리 추구에만 전념했던 그는 깊은 산속절에서 미래를 보는 특별한 능력을 얻었습니다. 예언이 발견된 규슈의 절은 수백 년간 일본 불교의 성지로 알려져 왔습니다. 이곳에서는 수많은 수행자들의 깨달음을 추구했고 때로는 미래를 내다보는 신비한 능력을 얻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이 절은 한반도와 깊은 영적 연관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수행자는 예언에서 이천이십오 년을 특별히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변화의 해가 아닌 우리나라의 운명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는 결정적 시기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 경제구조의 혁신적 변화, 그리고 세계 속 우리나라의 위상이 획기적으로 달라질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예언 속에는 우리가 마주하게 될 세 가지 운명의 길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빛의 길로, 국가적 번영과 화합을 이끄는 길입니다. 둘째는 어둠의 길로, 혼란과 분열이 깊어지는 길입니다. 마지막 셋째는 변화의 길로, 기존 질서가 완전히 새로워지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예언이 말한 그 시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예언된 변화의 조짐들이 하나둘 현실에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과연 이 예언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미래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까요? 이 수행자의 삶과 수행 과정은 그의 예언만큼이나 신비롭습니다. 그는 사십 년간의 고독한 수행 끝에 이 예언을 남겼고 그의 마지막 기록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놀라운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이 수행자는 누구였으며 그가 본 미래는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천팔백팔십오 년 메이지 시대, 교토의 한 사찰에서 태어난 요신 수행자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영적 감각을 지녔습니다. 여덟 살에 이미 미래를 암시하는 꿈을 꾸기 시작했고 열다섯에 출가를 선택했습니다. 사십 년간의 수행 과정에서 한반도의 미래를 담은 예언서를 기록했습니다. 요신은 진리 추구의 길을 걸었습니다. 교토에서 수행을 시작해 중국 오대산에 거쳐 마침내 규슈의 깊은 산속절에 머물렀습니다. 이곳에서 독특한 수행법이 시작됐습니다. 달빛 아래 백팔 배, 새벽 세 시간의 묵언 수행, 일주일에 한 번씩 단식하며 받은 계시를 기록했습니다. 이십 년의 시간 동안 매일 밤 꿈에서 받은 메시지를 한자로 적었고 다음 날 아침 명상 중에 그 의미를 풀어냈습니다. 수천 장의 기록이 하나의 예언서로 완성됐고 시간이 흐르며 그 내용이 현실이 되어갔습니다. 요신의 예언은 칠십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여줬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 발발, 전후 한반도 분단, 천구백육십 년대 산업화의 물결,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의 대형 행사, 천구백구십칠 년 금융위기까지 한반도의 주요 전환점들이 예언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요신은 각 사건의 구체적인 모습까지 그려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금융위기가 오기 전 황금이 나라를 구하는 날이 올 것이라 했고 실제로 전 국민금 모으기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세계적 혼란도 보이지 않는 적이 세상을 멈추게 할 것이라 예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정치적 변동도 예언에 있었습니다. 오래된 권력이 무너지고 새로운 바람이 불 것이란 말이 현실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세계 경제의 불안정성도 세계의 돈이 흔들릴 때 동방의 나라가 빛날 것이라는 말로 나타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료신이 예언한 가장 중요한 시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한 상황에 직면했고 많은 이들이 미래에 대한 답을 찾고 있습니다. 료신의 예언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예지력과 예언에 대한 관심은 세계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인공지능이 일상이 된 시대에도 영적 통찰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미래를 보는 지혜의 가치도 높아지는 법입니다. 료신의 예언이 갖는 깊은 의미는 미래 예측의 정확성을 넘어섭니다. 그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예언된 미래는 경고이자 기회라고 했습니다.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라는 말을 강조했죠. 료신이 예견한 대전환의 시기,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됐습니다. 그의 마지막 예언이 현실이 되어가는 지금, 과거의 예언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 실현됐을까요? 역사 속에 숨겨진 예언의 흔적을 찾아보며 우리 앞에 놓인 미래의 모습을 함께 생각해 보시죠. 사십 년간의 수행 생활은 료신의 영적 능력을 깊이 있게 만들었습니다. 매일 새벽 첫 빛을 보며 시작한 명상은 미래를 보는 통찰력으로 이어졌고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올린 백팔 배는 예지력을 키웠습니다. 료신은 자신의 예언이 절대적 진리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예언을 통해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미래는 마음먹기에 따라 창조된다는 말을 남기며 예언이 희망의 등불이 되길 원했습니다. 세계 각지의 연구자들이 료신의 예언을 분석했습니다. 일본의 역사학자들은 그의 기록 방식을, 한국의 학자들은 예언의 정확성을, 서양의 연구자들은 예지 현상 자체를 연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료신의 예언은 더욱 깊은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료신의 예언은 천구백오 년부터 시작되어 백이십 년의 역사를 관통합니다. 삼십육 년 주기로 찾아온 큰 변화들, 한반도를 뒤흔든 역사적 사건들, 그 예언과 현실이 만나는 순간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천구백오 년 팔월 십오일, 료신은 첫 번째 예언을 기록했습니다. 삼십육 년의 시간이 흐르면 동양이 피로 물들 것이며 그 시작은 진주만에서 비롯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당시 아무도 이 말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삼십육 년 후인 천구백사십일 년 진주만 공습으로 태평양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삼십육이라는 숫자는 료신의 예언에서 핵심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이 숫자가 동아시아의 운명을 좌우하는 주기라고 믿었습니다. 실제로 삼십육 년마다 한반도에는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의 전쟁은 아시아 전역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료신은 이미 천구백오 년에 전쟁이 끝난 후 한반도는 둘로 갈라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삼십육 년이 지나 그의 예언은 현실이 되었고 이는 또 다른 삼십육 년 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료신의 문서에는 일제강점기와 해방, 그리고 분단의 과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해방은 찾아오나 기쁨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구절은 한반도의 분단을 암시했습니다. 삼팔선이라는 선이 그어질 것이라는 구체적인 예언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한반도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요신은 이미 형제가 서로를 겨눌 것이라고 예언했었죠. 삼 년간의 전쟁은 그가 예견한 대로 막대한 희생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아픔이 먼 훗날 통일의 씨앗이 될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두 번째 삼십육 년 주기가 찾아왔습니다. 요신은 이 시기를 산업화의 절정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실제로 칠십 년대 후반은 한국 경제가 고도 성장을 이룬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물질적 풍요 뒤에 큰 시련이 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 시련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였습니다. 요신은 이 위기를 금으로 극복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실제로 국민들의 금 모으기 운동이 외환위기 극복의 상징이 되었죠. 이 예언은 국민적 단결의 힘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위기 속에서 빛난 것은 국민의 힘이었습니다. 요신은 어려울 때마다 하나되는 민족성이 미래의 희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금 모으기 운동에는 전 국민이 참여했고 이는 세계가 주목한 특별한 현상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세 번째 삼십육 년 주기가 시작됐습니다. 요신은 이 시기를 큰 변화의 시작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세계적 혼란, 이천이십이 년의 정치적 변동을 거쳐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했습니다. 요신의 예언에서 이천이십오 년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천구백오 년부터 시작된 삼십육 년 주기가 세 번 완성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해를 세계의 삼십육이 만나는 운명의 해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천이십오 년은 백이십 년에 걸친 예언의 정점입니다. 요신은 이 해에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하고 한반도의 운명이 크게 바뀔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과거의 예언들이 현실이 되어왔듯 이천이십오 년의 예언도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요신의 예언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을 언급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기록에는 이 지도자가 가져올 변화와 한반도의 새로운 운명에 담겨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한 역사의 한 페이지가 아닙니다. 요신의 예언에서 이 해는 삼십육 년 주기가 세 번 맞물리는 시기입니다. 백이십 년의 시간이 흘러 마침내 우리는 그가 말한 운명의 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치와 사회는 지금 깊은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세대 간 갈등은 깊어졌고 기존 제도에 대한 불신은 커져만 갑니다. 요신은 이런 혼란기를 거쳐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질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사회 곳곳에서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기회의 평등을, 노년층은 안정된 노후를, 중장년층은 경제적 정의를 외치고 있습니다. 요신은 이 시기를 모든 계층의 불만이 터져나오는 때라고 표현했습니다. 요신의 문서는 이 시기에 등장할 지도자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했습니다. 기존 정치체제 밖에서 성장한 인물, 대중의 마음을 읽고 시대의 아픔을 이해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해외에서 공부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은 후 국내에서 새로운 변화의 물결을 일으킬 것이라 예견했습니다. 이 지도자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으며 기득권 세력과는 거리가 멀다고 합니다. 오히려 서민들의 고통을 직접 겪어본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요신은 진정한 지도자는 백성의 고통을 아는 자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지도자가 위기의 순간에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기존 체제가 한계에 부딪히고 국민의 불신이 절정에 달했을 때 그가 나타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요신은 오래된 질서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릴 때 새로운 빛이 동쪽에서 비칠 것이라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 새로운 지도자는 기존의 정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길에 걸을 것이라고 합니다. 권위적인 리더십이 아닌 소통과 공감을 중시하는 새로운 형태의 지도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요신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백성을 이끄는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의 등장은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기득권 세력은 강하게 저항하겠지만 국민들은 점차 그의 진정성을 알아볼 것이라고 합니다. 요신은 처음에는 의심받고 거부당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진가가 드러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지도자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체제의 근본적인 변화를 추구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정책 변경이 아닌 사회 구조 자체를 새롭게 재편하려 할 것이라고 합니다. 요신은 오래된 나무는 쓰러져야 새순이 자랄 수 있다는 비유를 들었습니다. 국민들의 반응도 예언서에 담겨 있습니다. 처음에는 급격한 변화를 두려워하겠지만 점차 새로운 시스템의 필요성을 이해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백성들은 처음에는 두려워하나 변화의 물결 속에서 희망을 발견할 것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새로운 지도자의 개혁은 정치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요신의 예언에 따르면 그의 등장은 경제 구조의 대전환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래된 경제 체제가 무너지고 새로운 형태의 부의 분배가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경제적 변화는 기존 금융 시스템의 혁신을 동반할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대변동, 새로운 화폐 체계의 등장, 그리고 전통적인 경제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가 예견되어 있습니다. 요신은 이를 돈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는 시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요신의 예언은 부동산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부동산 중심의 재산 증식 방식이 흔들리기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땅의 가치가 새롭게 정의되는 시기가 온다는 그의 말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더 이상 우상향 곡선을 그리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요신은 콘크리트 숲에 숨겨진 거품이 빠지고 진정한 가치만이 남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격 하락이 아닌 부동산에 대한 인식 자체가 바뀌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오랫동안 안전자산으로 여겨졌던 부동산의 개념도 변화할 것입니다. 요신은 사람들이 집을 소유가 아닌 거주의 개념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새로운 세대의 가치관 변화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변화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출현과 맞물립니다.
요신은 눈에 보이지 않는 돈이 세상을 움직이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디지털 화폐의 시대가 본격화됨을 암시합니다. 새로운 금융체계는 기존 은행의 역할을 크게 바꿀 것이라고 합니다. 중개자 없는 거래가 일상이 되고 돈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예언은 금융의 탈중앙화를 시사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시민들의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월급과 저축, 투자의 방식이 모두 바뀌게 됩니다. 요신은 백성들이 처음에는 혼란스러워하겠지만 새로운 방식이 더욱 공정하고 효율적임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연 자원에 관한 예언도 주목할 만합니다. 요신은 한반도 동해안에서 새로운 에너지원이 발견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바다 깊은 곳에 숨겨진 보물이 나라의 힘이 될 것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새로운 자원은 단순한 경제적 가치를 넘어 국가의 위상을 바꾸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요신은 동방의 작은 나라가 세계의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를 쥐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자원의 발견은 국제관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들의 힘의 균형이 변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요신은 새로운 보물로 인해 오래된 적이 친구가 되고 친구였던 이가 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세계 정세의 큰 흐름 속에서 일어납니다. 요신의 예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의 경제적 변화는 전 세계적인 패러다임 전환의 시작입니다. 동양과 서양의 질서가 새롭게 정립되는 시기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세계 금융의 중심축이 동아시아로 이동할 것이라는 예언도 있습니다. 요신은 해가 뜨는 땅에서 새로운 경제 질서가 시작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아시아 국가들의 영향력 증대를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요신은 작은 나라가 큰 변화를 이끄는 때가 온다고 예언했습니다. 새로운 금융 시스템과 에너지 자원의 발견은 우리나라의 국제적 위상을 근본적으로 바꿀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모든 변화는 세계의 힘의 균형을 재편하는 계기가 됩니다. 동아시아의 새로운 질서 형성과 함께 기존 강대국들 사이의 관계도 변화할 것입니다. 세계는 지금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 서 있습니다. 세계 질서가 급격히 재편되는 가운데 한반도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요신의 예언은 미국과 중국 사이의 갈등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에 우리나라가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강대국들의 세력 다툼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한반도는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요신은 동양과 서양의 다리가 되는 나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리적 의미를 넘어 문명과 문화를 잇는 가교 역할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한반도는 더 이상 강대국 사이에서 휘둘리는 약소국이 아닙니다. 요신의 예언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오히려 미중 갈등을 조율하는 중재자로 부상하게 됩니다. 작은 나라가 큰 나라들의 다툼을 멈추게 하는 때가 온다는 구절이 이를 암시합니다. 전통적인 동맹 관계도 새롭게 정립됩니다. 미국과의 오랜 동맹, 중국과의 경제적 협력 관계가 모두 새로운 단계로 발전한다고 합니다. 요신은 오래된 인연은 유지하되 새로운 관계의 틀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한반도가 가진 중재자로서의 잠재력은 독특한 역사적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동서양의 문화를 모두 이해하고 전쟁과 분단을 겪으며 평화의 가치를 깊이 깨달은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요신은 고난을 겪은 자만이 진정한 화해를 이룰 수 있다고 했습니다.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은 이러한 중재자 역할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동서양의 사고방식을 모두 이해하고 새로운 시대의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는 인물이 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남북관계에도 큰 변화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요신은 오랫동안 막혀있던 길이 열리고 끊어진 핏줄이 이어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남북 대화의 새로운 전기가 마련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분단 이후 가장 획기적인 남북 협력이 시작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신의 예언에는 같은 말을 쓰는 두 나라가 하나의 경제 공동체를 이루게 될 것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는 경제 협력을 통한 평화 구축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지도자는 남북관계에서도 파격적인 접근을 시도할 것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대결 구도를 벗어나 상생과 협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국제사회의 지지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요신은 세계가 한반도의 변화를 주목하고 이를 본받으려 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분쟁 해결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반도의 변화는 동북아 전체의 평화체제 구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요신은 작은 반도에서 시작된 평화의 물결이 동양 전체로 퍼져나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경고도 있습니다. 요신은 큰 변화 앞에서는 반드시 저항과 혼란이 따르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마주하게 될 세 가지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요신의 예언은 우리 앞에 놓인 세 갈래 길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빛의 길입니다. 이는 국민이 하나 되어 새로운 도약을 이루는 미래입니다. 이 길에서 우리나라는 진정한 변화를 이루어냅니다. 빛의 길에서 한반도는 평화와 번영의 중심지가 됩니다. 남북의 화해가 이루어지고 동북아의 새로운 질서가 형성됩니다. 사회 내부의 갈등도 해소되며 세대 간 이해와 협력이 깊어집니다. 이 길에서는 경제구조도 혁신적으로 바뀝니다. 양극화가 해소되고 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디지털 혁신과 친환경 기술의 발전으로 새로운 산업 생태계가 만들어집니다. 세계 속 우리나라의 위상도 높아집니다.
요신은 작은 나라가 세계의 스승이 되는 날이 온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평화 모델과 경제 혁신이 세계의 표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길, 어둠의 길도 있습니다. 이는 분열과 갈등이 심화되는 미래입니다. 세대 간, 계층 간 갈등이 깊어지고 사회의 통합이 무너지는 길입니다. 어둠의 길에서는 외세의 영향력이 더욱 커집니다. 강대국들 사이에서 자주성을 잃고 국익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요신은 스스로의 길을 잃은 나라는 남의 길을 따르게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정치적 혼란도 깊어집니다. 기득권 세력의 저항과 새로운 세력의 충돌이 격화되며 사회 시스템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더욱 가중되고 민생은 힘들어집니다. 이 길에서는 남북관계도 악화됩니다. 대화의 창구가 막히고 긴장이 고조될 수 있습니다. 요신은 형제가 등을 돌리면 이웃도 등을 돌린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변화의 길입니다. 이는 기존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고 새로운 체제가 등장하는 미래입니다. 혼란스럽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피어나는 길입니다. 이 길에서는 모든 것이 새롭게 재편됩니다. 정치 제도가 바뀌고 경제 시스템이 재구축됩니다. 요신은 오래된 것이 무너질 때 새 것이 피어난다고 했습니다. 디지털 혁명이 가속화되고 새로운 형태의 민주주의가 등장합니다. 시민들의 직접 참여가 늘어나고 의사결정 구조가 분산화됩니다. 이는 전례 없는 실험이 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큰 불확실성을 동반합니다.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신은 깊은 변화의 고통을 견딘 자만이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세 갈래 길 중 어떤 길을 걸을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요신은 백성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때 빛의 길이 열린다고 했습니다. 국민 모두의 참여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개인의 이익을 넘어 공동체의 미래를 생각하는 자세, 당장의 어려움을 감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인내가 요구됩니다. 젊은 세대의 역할이 특히 중요합니다. 요신은 새로운 시대는 젊은이들의 꿈과 열정으로 열린다고 했습니다. 기성세대는 이들의 도전을 지지하고 뒷받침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할지 결정하는 해입니다. 백이십 년 전 요신이 예견한 대전환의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요신 수행자가 남긴 예언은 단순한 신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백여 년의 세월을 거쳐 현실이 되어온 그의 기록들은 우리가 맞이할 미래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예언이 우리에게 정해진 운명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언 속 세 갈래 길, 빛의 길, 어둠의 길, 변화의 길. 이제 우리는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가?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 민족은 언제나 위기 속에서 빛나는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외환위기의 극복, 민주화의 과정, 세계 경제 속에서의 도약까지 대한민국은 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는 예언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국가의 방향성이 바뀌는 결정적 순간이 될 것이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지도자가 등장하든 결국 나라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선택과 행동입니다. 우리는 요신 수행자의 마지막 예언을 기억해야 합니다. 미래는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늘의 선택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지금 우리 앞에 펼쳐진 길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오 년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 답은 바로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